간단하게 이벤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정통바바 이벤트는 나이트메어에서 진행합니다. 나이트메어에서 진행하는 이유는 이렉트 마을 마나 큰 거 팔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이벤트는 이렉트 마을과 경기장인 수도원 안쪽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경기 중에 타 마을 가시거나 창고로 가서 아이템 교체는 실격 원인이 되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경기 중에 진행자 자격으로 제가 수시로 타 마을 가거나 선수들 오가는 이동 경로 철저하게 파악할 것입니다. 모집이 다 끝나면 선수들은 이렉트 마을 창고 앞으로 다 모이게 됩니다. 진행자인 저는 보관함에 가서 주어를 던지게 됩니다. 이벤트는 간단합니다. 주어의 순서만 잘 기억하시면 헷갈리는 일은 없습니다. 빨, 파, 흰, 녹 이렇게 순서를 기억하시면 쉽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빨강 2개, 파랑 2개, 흰색 2개, 마지막으로 녹색을 하나만 넣습니다. 지금 8명 경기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녹색 하나는 주최자인 저는 무조건 녹색을 원칙으로 합니다. 맨 나중에 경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녹색을 줍는 유저는 저랑 대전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창고문을 닫고 큐브를 든 채로 선수들에게 움직여 달라는 채팅을 보내게 됩니다. 움직임을 다 확인한 상태에서 진행자인 저는 큐브를 던지게 됩니다. 자, 주어를 줍는 방식은 인벤창을 열고 주어를 확인하시고 이렇게 들면 됩니다. 내 색깔을 확인하셨다면 바로 내리지 마시고 나이스 파랑이라고 외칩니다. 줍고 바로 내리시면 다른 유저가 내가 주었던 걸 다시 한번 주울 수 있으니까 반드시 줍고 난 뒤 어느 정도는 들고 계셔야 합니다. 내 주얼 색깔을 확인하고 나랑 같은 색깔을 주운 유저를 확인합니다. 그분이 바로 첫 번째 내 예선 상대가 되는 겁니다.
이벤트는 주월 순서대로 빨파 흰녹 순서대로 경기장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경기는 빨강과 빨강, 파랑과 파랑이 먼저 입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흰색과 녹색분은 와리부 밑으로 대기하시면 됩니다. 경기장에 먼저 입장하시기 전에 상대랑 부분 템 검사를 하셔야 합니다. 템 검사는 투구, 갑옷, 무기 이런 식으로 빠르게 검사를 하고 경기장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경기장에 오시면 제일 먼저 상대와 마주선 상태에서 인벤창을 열고 아뮬, 링을 내립니다. 상대 내린 것까지 확인하고 인사를 합니다. 잘 부탁해요. 또는 고고요. 또는 캐릭 인사말로 대신합니다. 자, 상대방까지 인사했는 걸 확인하면 바로 죽고 함성을 합니다. 백킬 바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혹시 모를 아뮬, 또 다른 아뮬 소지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좀 뭔가 부자연스럽거나 좀 느리면 다시 함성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바로 시작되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빨강과 파랑이 경기하는데, 예를 들어 제가 빨강이라고 칩시다. 그럼 위에 경기장에는 파랑색 유저분들이 경기를 할 겁니다. 바로 다음 상태가 저 위에 있는 파랑 상대가 될 것입니다. 내가 승자가 됐으면 파랑색 승자분과, 내가 패자가 되었으면 파랑색 패자분과 패자전을 하는 겁니다. 물론 뒤에 있을 흰색 유저들, 녹색 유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월 순서 빨파 흰녹을 외워두시면 다음 상대가 누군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선 경기가 모두 마치면 그 다음 패자전부터 시작합니다. 패자전 빨파, 그 다음 흰녹, 이런 식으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승리하신 분은 5위가 되시고 패하신 분은 6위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5위 2명, 6위 2명이 되는 겁니다.
자, 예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이템님이랑 패자전을 했습니다. 패자전을 하고 마을로 와서 승리한 제가 순위 보고 채팅을 해줍니다. 나이스바바 5위, 이테임 6위십니다. 상대방을 조금 존칭을 써줍니다. 이런 식으로 순위 보고 채팅을 해주는 겁니다. 자, 다음 패자전이 끝나고 그 다음 승자전을 시작합니다. 자, 승자전은 이긴 유저는 결승으로 가고 진 유저는 3, 4위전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3, 4위전 같은 경우도 패자전과 마찬가지 3위 되신 분이 순위 보고 채팅을 해주십니다. 참고로 패자전과 3, 4위전은 2선승입니다. 그리고 모든 경기는 3선승을 원칙으로 합니다. 승자전이 끝나고 3, 4위전과 결승전은 바로 위아래 같이 하셔도 됩니다. 결승전만큼은 진행자가 직접 카운터도 해드립니다. 또 모든 경기를 중간중간 진행자인 제가 직접 와서 관전을 합니다. 반칙성 플레이가 발견되면 경고 1회를 주고 2회가 되면 1패까지 드립니다. 미처 보지 못한 경기는 어쩔 수 없이 패스하겠습니다. 상대자분이 주의 정도 주시고 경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벤트는 연속 2, 3회 정도 진행합니다. 다음 차 안 가시는 분은 미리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대기자분을 미리 쪽지해서 잠수 안 타게 방지를 합니다. 템 교체 같은 경우는 3, 4위전과 결승전만 1회 가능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진행자인 저한테 템 교체 요청하시면 됩니다. 모든 경기가 끝나고 그 다음날 바바 자유 게시판에 가셔서 자기 성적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통 경기 성적 업로드는 경기 있는 날로부터 그 다음날 제가 업로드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휠 도는 방식입니다. 저희 이벤트는 이렇게 밑으로 위로 위아래로 휠 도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한 분은 위아래, 한 분은 옆으로 도시면 서로 휠 교차가 잘 안돼서 자칫 경기가 루즈해지고 재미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휠을 도는 겁니다. 그리고 마나 타이밍, 휠 돌고 마나 먹고 바로 휠을 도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마나 타이밍이 너무 길어서 상대방과 휠 교차가 안 맞아 자칫 대기 휠로 많이 오해를 받고 또 지적을 해주십니다. 최대한 빨리 휠 한번 돌고 다음 턴을 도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요렇게 사각 라인에서만 돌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십시오. 너무 밑바닥까지 가시면 상대방과 휠이 안 맞아서 자칫 한 분은 백 휠, 또 한 분은 정휠로 가는 이상한 휠이 되니까 요 두 가지만 유념해서 휠을 도시면 됩니다.